한라산 다람쥐! 오늘은 제주 이도 이동에 위치한 텐동 맛집 부온입니다. 냉소바, 온소바, 텐동, 덮밥 등 다양한 메뉴를 판매하고 있네요. 계절 메뉴도 있지만 사계절 내내 냉온소바 주문이 가능합니다. 메뉴판은 아기자기하게 그림으로도 그려져 있어 어떤 요리인지 상상이 가네요. 주문 즉시 조리를 시작하여 주문이 밀릴 시 삼십 분 정도 걸릴 수 있다고 합니다. 먼저 부온의 시그니처 메뉴인 아나고텐동. 아나고텐동에는 칠팔미의 생물 붕장어 튀김 한 개와 새우, 고구마, 가지, 버섯, 김, 계란, 청양고추가 들어있는데요. 푸짐한 구성의 비주얼까지. 고슬고슬한 밥 위에 수란을 터뜨려 잘 비벼준 후 붕장어 튀김과 와사비를 살짝 찍어 한 입 먹으면 와, 바삭한 튀김과 촉촉한 밥의 조화로움이 미쳤어요. 튀김 하나하나 다 너무 맛있는데? 특히 김튀김이 바사삭 씹히면서 고소한 게 너무 맛있더라고요. 다음은 살얼음이 둥둥 떠있는 에비텐소바. 메밀면은 쫄깃하면서도 탱글탱글 육수의 시원함과 잘 어우러집니다. 텐동의 튀김이 살짝 느끼해질 때쯤 소바로 한번 입가심해주면 참 좋더라고요. 마지막 메뉴는 연어덮밥인데요. 신선해 보이는 빛깔 좋은 연어와 생양파, 무순, 생강, 와사비가 토핑되어 있습니다. 빈 그릇에 연어를 덜어 토핑과 밥을 비빈 후에 연어를 올려 먹으면 되는데요. 잘 비벼진 밥 위에 윤기 흐르는 연어 한 점 올려 먹으면 신선하고 부드러운 생연어가 입에서 살살 녹더라고요. 깔끔하고 정성 가득 담긴 함께하고 싶다면 부온 꼭 가봐야겠죠? 이상 한라산 다람쥐였습니다.
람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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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뿅.